그림이나 모양이 나타내는 수를 찾는데 주어진 조건들 중에서 비교를 해서 알 수 있는 조건이, 무언가를 알아낼 수 있는 조건이 있는지 이런 어, 조건들을 이용하는 어, 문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면 두 개가 팔백 원이에요. 두 개가 구백 원이고 세 개가 천사백 원이에요. 얘네들은 뭘 비교할 수 있냐면 두 개가 팔백 원이면 여기는 특별한 조건이 있긴 해요. 사실은 여기에 보면 할인을 한다 이렇게 해서 할인하는 걸 한번 계산해야 되긴 해요. 우리는 그거 말고 그냥 두 개가 팔백 원이고 두 개가 구백 원이고 세 개가 천사백 원이라고 하고 한번 생각만 해볼게요. 실제로 문제는 다르게 풀어야 돼요. 그죠? 어. 만약에 키위 맛 두 개가 팔백 원이다 하면 사백 원과 사백 원이 되겠죠. 그리고 사백 원을 여기다, 어, 집어넣으면 사백 원이 들어가서 얘가 오백 원이 되겠죠. 구백 원에서 사백 원을 빼니까. 그리고 또 얘를 사백 원, 오백 원 하면 얘도 얼마인지 알 수가 있죠. 근데 꼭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얘하고 얘를 비교해 보면 키위 맛과 수박 맛이 있었는데 키위 맛과 수박 맛에 더하기 딸기 맛이 더해져 있죠. 여기에 있는 거에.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묶어서 이게 구백 원이니까 묶어서 구백 원이고 딸기 맛이 바로 구백 원이니까 오백 원이다. 이렇게 알아낼 수도 있는 거예요. 다른 경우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가, 어, 육이고 세모 더하기 별 더하기 동그라미는 구다. 이렇게 하면 뭘 알아낼 수 있어요? 두 개가 육이니까 얘가 삼이라는 걸 알아낼 수 있는 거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칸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비어 있다고 할게요. 여기에 세모 동그라미, 세모 네모, 세모 네모 동그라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생략하고 여기가 더 합이 육, 뭐 구, 뭐 이렇게 있고 여기가 뭐 구고 여기가 뭐 예를 들어 뭐 칠이다 이렇게 하면 뭘 알아낼 수 있느냐? 세모와 동그라미가 육이잖아요. 근데 여기를 살펴보면 세모와 동그라미가 육이니까 네모가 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모가 육을 빼니까 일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여기는 좀 바꿔야 되겠네요. 그러면 구가 될 수가 없고, 음, 아, 오 정도로 할까요? 사 정도로 할게요. 네, 다시 세모와 왜 고쳤는지는 이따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세모와 동그라미가 육이다 하면 여기 세모와 동그라미가 육이니까 네모가 일이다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합을 이쪽을 관찰했더니 어 여기에 합이 이쪽에 있어요. 세모 네모가.
아, 세모 동그라미가, 그러니까 네모가 일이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세모가, 네모를 다시 다른 데를 찾아가지고 얘가 일이니까 사면 세모가 삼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이 문제를 만들다가 여기를 구였다가 고친 이유가 조건을 육과 칠로 해가지고 일이었는데 일을 집어넣으니까 구가 나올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문제를 고친 거예요. 자, 두 개가 얼마다 하면 이 두 개를 다른 것과 비교해서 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세모 더하기 동그라미는 칠이다. 그리고 어떤 다른 식에서 다른 조건에 세모 더하기 네모는 팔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무엇을 알아낼 수 있냐면 어떤 수는 뭐다 이렇게 알아낼 수는 없지만 지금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사실이 한 가지는 있어요. 네모가 동그라미보다 일 크다. 이런 건 알아낼 수 있는 거예요. 네모가 동그라미 보시, 보시, 보시면 요 세모에다 동그라미를 더했을 땐 칠이고 똑같은 세모에다 네모를 더했을 땐 팔이에요. 즉 동그라미를 더한 것보다 네모를 더한 게 일 크니까 네모가 동그라미보다 일 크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 조건 하나 더 있는데 동그라미 더하기 네모는 오였다 이런 조건도 있었다면 이 두 가지 조건을 비교해서 똑같은 세모에다가 더한 다른 게 달랐을 때 얘가 일 컸다 했죠. 그러면 얘가 일 크니까 둘을 더해서 합은 오인데 얘가 일 크다 하니까 삼과 이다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는 문제도 있어요. 여기까지 이, 이 책에는 되어 있진 않은데 나중에는 이제 이런 문제도 풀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되어 있진 않지만 어떤 하나의 상황과 어떤 하나의 상황, 다른 두 조건을 비교해서 그 차이를 이용해서 모양이 나타내는 또는 그림이 나타내는 수를 찾을 수 있는 경우가 있다는 거, 지금과 같이 어, 두 조건을 비교하면서 달라진 부분을 찾아내고 그 차를 어, 구할 수 있는 문제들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세요.